할렐루야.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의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함께 찬송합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받들어 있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를 표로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며 주의 말씀에 아멘 아멘 하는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들에게 전해지고 또 그러므로 해서 허다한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고 그들을 중심으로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교회 안에 교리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하여 큰 혼란과 갈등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 교회 안에 율법을 맹신하는 극단적 유대주의자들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들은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할례를 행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게 가르쳤느냐? 아니다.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할 필요가 없다. 왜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를 주로 믿는 믿음으로 받는 거지 할례로 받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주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심령의 할례가 되어서 내면의 할례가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기 때문에 굳이 몸의 할례, 육체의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은혜로 인하여, 두 번째, 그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은혜고 또 율법이 아니고 믿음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해서 여러분, 이렇게 율법을 주장하는 자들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을 주장하는 그러한 가르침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그것이 초대교회의 큰 혼란과 어려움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런 면에서 로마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그 신학, 교리를 변증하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왜 우리에게 율법이 아니라 믿음인가, 그 근거를 제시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이 주어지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데, 먼저 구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게 뭐냐? 이 복은 다윗이 말한 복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있는 내용인데 칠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죠? 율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자, 그 다음에 팔 절에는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아니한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불법이 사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죄가 가리워졌어요. 한 발 더 나가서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이 사람은 죄 없다. 이렇게 의롭다 인정하시는 그런 것을 말하는데, 칭의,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 어떤 복이죠? 여기서 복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 구원. 이 구원이 뭐냐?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말씀인데, 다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말씀인데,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가 할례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율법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그럼으로써 모든 구원받은 사람의 증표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근거를 어디서 찾고 있느냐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자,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냐는데, 행함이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할례가 아니라 뭐다? 믿음으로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 칠 절 말씀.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내는 여호와라. 이 땅을 너에게 주려고 갈대아인의 땅, 갈대아인의 우르에서부터 너를 불러낸 여호와, 언약하시는 하나님, 언약하시고 언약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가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믿음이 그에게 구원이 되고 축복이 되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가 라고 하는 말씀인데, 우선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내 방패, 너의 큰 상급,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서 내 방패가 되어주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방패가 되어주시면 어떠한 대적들도 나를 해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형통케 하시고 위대하게 하시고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큰 상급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주신 말씀이 뭐냐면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자, 그에게 상속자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자, 상속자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러면서 그 상속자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라는 거예요. 너를 이어갈, 너를 통해 이렇게 후손들이 창대하게 될 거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상급이 되신 하나님이신데 무자한 그에게 상속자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믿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해서 나는 네 방패가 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믿었다는 거예요. 또 내가 너에게 큰 상급이 될 거야, 나에게 큰 상급이 되신 하나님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금은 내가 자녀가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상속자를 주신다고 그랬고 그 상속자들이 자자손손 하늘의 별처럼 창대하게 되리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나에게 축복하실 하나님을 내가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그가 의롭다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면 할례는 뭐냐라고 하는 말씀인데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러분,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게 되고 또 그 믿음이 의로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언약의 주인공 되었는데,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할례를 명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에게 준 할례는 그가 구십구 세 때 주어지게 돼요. 하나님의 언약은, 처음 언약은 칠십육 세 때, 그죠? 칠십육 세 때 언약이 주어졌어요. 또 십오 장의 말씀은 그의 나이가 한 팔십 세쯤 되었을 때 주신 언약이에요. 그에 비해서 할례는 구십구 세 때 주어지게 되는데, 여러분, 할례란 게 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표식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도장을 딱 찍어주시는 거예요. 어? 잘했어요. 어? 내 믿음 어? 내가 인정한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인쳐주신 것, 그것이 바로 할례의 의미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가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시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런 다음에 그 언약을 확증하시는 그런 언약식을 체결하시게 되는데, 그때 이 언약식이 피의 언약이죠. 제물을 잡아서 양쪽으로 벌려놓고 그 가운데로 지나가시면서 언약을 맺으시는 게 피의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그 언약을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자기 몸의 표식으로 지니게 했어요. 그게 뭐죠? 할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능력이 아니라, 그를 구원한 능력이 아니라 그가 구원받았음을 확인해주는 증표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확증, 뭐 인쳐주심, 그런 의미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할례를 주신 이유가 뭘까요? 기억하게 하심이지요. 음? 내가 누구냐? 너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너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야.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했어. 너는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했어. 그것을 늘 기억하고 생각하게 하시려고 그의 몸에 표식을 지니게 하셨는데 그게 뭐다? 할례라고 하는 말씀.
다시 말해서 할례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뭐예요? 믿음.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 아멘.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그죠? 그래서 예수를 주로 믿는 믿음. 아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고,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 그죠? 언약의 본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야 라고 인쳐주신 것, 그것이 바로 할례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 할례의 목적이 뭐냐? 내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확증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확증하게 되지요. 그죠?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았다면, 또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게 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확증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세례받은 자라고 하는 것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야, 너는 내 앞에서 의로운 자야 라고 인정해 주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첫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다라고 하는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그 약속을 항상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영에 속한 자다, 하늘에 속한 자다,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확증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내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자라고 하는 것, 그걸 항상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 성수에 힘쓰고 십일조 생활에 힘쓰고 또 매일매일 정시 예배에 힘쓰는 것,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자라고 하는 걸, 그걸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세례를 고백하는 의미와, 의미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세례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더욱 날마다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온 세상 앞에 증거하게 되기를 원하는데, 그러므로 해서 더욱 우리의 믿음이 단단해지고 견고해지고 그리고 온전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도 강력히 역사하고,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실시간 일하시는 현장되는 그런 축복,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했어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의 주인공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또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비밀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것은 언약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소망이심에 대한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비밀을 바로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고 십자가 붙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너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셨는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의 때를 활짝 열어가는 주인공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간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